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새로운 내용을 받아들이기 위해선 도대체 왜 노화의 기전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뭔가 알아야 제대로 된 솔루션이 나오겠죠. 자, 노화에 대한 기전을 설명해 준다라고 해서 잔뜩 어려운 한자만 적혀 있는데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여러분들이 한 번쯤 다 들어본 대표적인 사자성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피지기자, 백전불태, 손자병법 모공편에 나오는 대표적인 내용이죠. 적을 알고 나를 아는 사람은 100번 싸워서 위태로움에 빠지지 않는다. 부지피지기, 적을 모르고 나를 알면 1승 1부, 한 번은 싸워서 이기고 한 번은 질 수 있다는 내용이죠. 부지피부지기, 적도 모르고 나를 모르면 매전필태, 매번 싸울 때마다 반드시, 반드시 필자는 한자를 읽을 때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반드시 위태로움에 빠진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보통 백전 불패, 뭐 패하지 않는다 이렇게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고 원래 원문에는 위태로울 태자입니다. 여러분이 굉장히 럭키하다면 적도 모르고 나를 몰라도 운 좋게 위태로움에 빠졌다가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운 좋게 자기 노후를 뭔가의 운에 맡기는 게 아니라 뭔가 자기 노력을 통해서 지식을 통해서 위태로움에 덜 빠지고 안전한 노후를 즐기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럼 과연 여기서 노화 얘기를 하면서 손자병법 얘기를 왜 했느냐? 여기에서 우리를 늙게 만들고 병들게 만드는 적은 누구일까요? 바로 여러분 자신이라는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성인병이라는 용어를 많이 썼어요. 근데 어느 순간 성인병이라는 용어가 사라졌습니다. 왜 사라졌을까요? 나이가 들고 노인이 된다라고 해서 병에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어느 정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최근에 많이 쓰는 용어들은 생활습관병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게 됩니다. 즉, 생활습관. 내가 잘못된 생활습관을 통해서 현재 상태에 이르렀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따라서 뭔가 질병을 예방, prevention하고 큐어, 완치하거나 케어하기 위해서는 누가 바뀌어야 됩니까? 바로 본인, 자기 자신이 바뀌고, 자기 자신이 바뀐다는 건 생각만 바뀌는 걸 의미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건강 강좌나 종편 프로그램이나 공중파 방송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을 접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살림살이, 건강이 나아지셨습니까? 아니잖아요.
왜? 생각만 살짝 바꾸고 습관이 바뀌지를 않아서 그래요. 현재의 나를 규정하는 건 나의 작은 생활 습관들이 모여서 현재의 나가 된다는 사실을 이 문장을 통해서 꼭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왜 영원히 살 수 없을까요? 이거는 인간이 왜 늙을까라는 질문과 같은 맥락이죠. 우리가 노화 이론은 현재 알려진 게 얼핏 보더라도 20가지가 넘어요. 그 수많은 노화 이론을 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건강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전문가들이 연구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돼요. 여러분들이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그 수십 가지 서로 상충되거나 모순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다양한 이론들을 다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대표적으로 거론되고 있는 노화 이론 4가지 정도가 생체 시계 이론, bio clock, 즉 내 몸에 생체 시계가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신경 내분비 이론. 나이가 들면서 신경 내분비 계통의 노화가 찾아오면서 여러 가지 호르몬들의 분비에 영향이 있다라는 이론이죠. 세 번째, 면역 이론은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면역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떨어져서 여러 가지 바이러스나 세균, 다양한 위험인자들을 방어를 하지 못해서 우리가 사망에 이른다는 이론이죠. 네 번째 이론은 free radical 이론, 즉 활성산소에 대한 내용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 가지 건강기능식품이나 보조식품들이 대부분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protection 해주는 거에 대한 광고를 열심히 하고 있죠. 자, 이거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노화 이론이 있지만 요약해 보자면 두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프로그램 이론과 마모 이론이라고 하는 것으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프로그램 이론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사주팔자 같은 거예요. 내가 부모로부터 이런 유전자를 물려받았으니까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이 질환이 생길 것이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게 되면 이런 질환으로 죽을 거다라고 하는 게 우리의 DNA에 프로그램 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이론이 되는 거죠. 마모 이론은 그거랑은 좀 달라요. 우리가 태어날 때 아주 깨끗하게 태어났지만 그런 것들을 내가 어떻게 관리를 잘 못해서 뭔가 달아감으로써 어떤 질병이 생긴다라고 보는 게 마모 이론입니다. 두 가지 이론이 지난 수십 년간 서로 굉장히 공격하면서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충을 해왔어요. 최근에는 이 두 가지 이론의 한쪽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어떤 절충적인 걸로 두 가지 이론이 약간 믹스된 스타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제가 건강 강좌를 하거나 진료실에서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나이살이 왜 찌죠, 원장님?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보게 됩니다. 나이살이 찌는 이유는 방금 말한 노화 이론 중에 신경내분비 이론으로 어느 정도 설명이 가능하죠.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고 그 근육이라고 하는 게 우리 에너지를 소모하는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따라서 기초대사량은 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성호르몬이 갱년기 이후에 감소함으로써 우리 몸에서 근육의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줄어들므로써 기초대사량이 남성 같은 경우에는 20대 때 2600칼로리였는데 하루에 50대를 지나서 60대가 되면 2000칼로리로 600칼로리나 감소를 하고, 여자 같은 경우에도 20대에 2100칼로리에서 1600칼로리로 500칼로리 정도가 줄어든다라는 거죠. 즉 500, 600칼로리가 줄어들게 되면 이건 내가 밥을 20대, 30대, 40대 때랑 비슷하게 먹고 있는데도 한 끼 정도를 더 먹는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하루 세 끼를 먹게 되면 여러 가지 생활 습관병에 노출될 가능성이 증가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50 이후에는 우리가 식사를 두 끼 정도로 줄이거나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여나가야 된다는 결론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새로운 노화 이론을 내가 받아들임으로써 하루 세 끼 먹는 거에 전통적으로 익숙해져 있던 50 이전까지 생활과 50 이후의 라이프 스타일에 변화를 줘야 될 이유가 되는 거죠. 다양한 노화 이론이 있지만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모든 과학자들 사이에 가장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상이라고 하면 노벨 생리의학상이 있겠죠. 2009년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이론이 텔로미어 이론입니다. 엘리자베스 블랙번이라고 하는 분이 1978년도에 이 구조를 밝혀요. 텔로미어라고 하는 거는 텔로스, 즉 끝이라고 하는 용어랑 메로스, 부분이라고 하는 용어의 합성어입니다. 따라서 우리 DNA의 끝에서 신발끈 보면 끝에 신발끈이 풀어지지 않도록 에글리시라고 하는 capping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있죠. 마찬가지로 이 텔로미어가 DNA 끝에서 어떤 DNA 가닥이 풀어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Hayflick limitation에서 한번 언급했듯이 세포들이 분열해 나가면서 이 텔로미어가 점점 짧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요 텔로미어가 DNA를 보호를 못 해주게 되면 우리는 노화나 어떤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이런 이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텔로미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것은 노화 증상을 유발을 하고 이 짧아진 텔로미어로 말미암아서 고령으로 인한 사망을 야기한다라고 제가 방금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telomerase라고 하는 효소가 하나 발견이 됐어요. 1984년도에. 즉 텔로미어를 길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 이후에 노화 관련 연구들은 급물살을 타게 됩니다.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건 줄만 알았는데 어떤 환경이 갖춰지게 되면 이걸 길게 만들어주는 효소가 나오게 되고, 그러면 우리가 수명을 연장하거나 젊음을 되돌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의문을 가지게 됐죠. 근데 지금까지도 결론은 솔직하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왜? telomerase가 풍부하게 나온다면 우리가 어떤 불멸성, 영원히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뭔가를 얻지 않을까? 이런 연구들을 많이 해왔는데 그런 불멸성에 대해서 오히려 역설적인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게 됐어요. 우리 인체에서 가장 죽지 않는 불멸성을 보여주는 세포는 어떤 세포들일까요? 여러분, 우리 지금 사망률 1위가 암입니다. 암세포는 우리가 수술을 해서 제거를 하거나 방사선 치료를 하거나 항암제를 써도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또 살아나죠. 이 끊임없는 불멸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세포가 cancer cell입니다. 암세포죠. 암세포는 telomerase, 자체적으로 텔로미어를 길게 해주는 telomerase를 굉장히 풍부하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위적으로 뭔가를 조작을 해서 telomerase를 만든다라고 하는 게 우리 몸에 데미지, 충격을 안 주면서 질환을 야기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외부에서 어떤 영양제나 뭔가를 통해서 telomerase를 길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내 자신의 좋은 생활 습관으로 텔로미어가 과도하게 짧아지는 걸 일단은 막고 자연스럽게 telomerase라고 하는 효소가 나와서 조금 길게 해주는 정도로 타협을 볼 필요가 있겠죠.
최근에 스탠퍼드에서 연구한 결과들을 보면 우리가 기존에는 노화라고 하는 게 어떤 리니어하게 단선적으로 쭉 선상으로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걸로 생각을 했어요. 즉 무슨 말이냐? 아이들이 성장해 가는 것도 그냥 한 살보다 두 살, 두 살보다 세 살 이렇게 끊임없이 보이지 않지만 매일 성장해 가면서 우리가 노화 과정도 어느 정도 끊임없이 매일매일 조금씩 늙어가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스탠퍼드대에서 나온 연구 결과들을 보면 그게 아니라 터닝 포인트가 있더라. 노화에도 34세, 60세, 78세 요 세 시기에 갑자기 늙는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여러 가지 단백질, 혈장 단백질로 실험을 해봤더니 특히 남녀에서도 그 노화를 일으키는 단백질의 차이가 있었고 373가지 단백질로 사람 나이를 예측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스탠퍼드대에서는 얘기를 할 정도로 지금 연구가 굉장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2019년도에 나온 최신 연구 결과죠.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60이라고 하는 나이는, 환갑이라고 하는 나이는 여러모로 의미 있는 나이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60갑자를 통해서 우리가 환갑이라고 해서 기념을 해왔는데, 생물학적인 연구 결과들을 통해서도 60 전후로 해서 우리 몸에 노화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 40, 50대 어떻게 보내는지에 따라서 이 변곡점이 오는 시기를 조금 늦추거나 그 변곡점이 왔을 때 우리 노화의 어떤 충격량을 좀 줄여줄 수 있지 않을까, 요즘 이제 그런 연구들도 이제 앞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건강 수명이라고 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고 가야 돼요. 수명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100세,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10,000명 중에 5명 정도가 100세를 살지만 그 중에서 제가 건강한 노인분들은 10,000명 중에 1명에 불과하다고 그랬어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도 100세를 산다라고 하더라도 아픈 채로, 그리고 내 거동을 하지 못하고 혼자서 움직이지 못하는 채로 병원에서 100세까지 살고 싶은 걸 꿈꾸는 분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그냥 생물학적으로 언제까지 사느냐, 이걸 기대여명이라고 하는데, 그거랑 별개로 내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거를 건강수명이라고 합니다.
이 건강수명이라고 하는 건 평균 수명에서 질병이나 부상으로 몸이 아픈 기간을 제외한 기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건강수명은 우리가 알고 있는 평균 수명보다는 10년 이상 짧을 수밖에 없어요. 제일 긴 나라는 싱가포르가 1위를 달리고 있는데 76.2세에 불과해요. 세계 1등인 나라가 76.2세면 당연히 우리나라는 그것보다 짧을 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의 기대수명과 건강수명 차이 연구 결과를 보면 남자들의 평균 수명은 79.3세고 여자는 85.4세입니다. 반면에 건강수명은 남자 65.3세, 여자 67.3세로 남자는 14세, 여자는 18.1세나 차이가 나요. 즉 10년 이상 우리가 아프다가 돌아가시게 된다는 거죠. 굉장히 슬픈 얘기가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대 수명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건강 수명을 늘려서 조금 아프다가 생을 마감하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건강 수명을 줄이는 대표적인 질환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심사평가원이나 건강보험공단에서 해마다 의사, 한의사, 치과의사들이 진료 이후에 청구되는 걸로 케이스를 분석을 해보게 되면 노후에 어떤 질환으로 병의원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지 통계가 나오게 돼요. 바로 그런 것들이 우리가 건강 수명을 깎아먹고 있는 질환들이 되겠죠. 사망률 1위인 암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우리 생을 마감하는 1위이기 때문에 당연히 1위로 암이 될 것이고, 그다음 사망률 2위랑 3위를 달리는 게 심혈관계 질환과 뇌졸중이 됩니다. 나머지 놓고 봤을 때 치명적으로 생명을 앗아가지는 않지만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질환들은 퇴행성 관절염이나 목디스크나 허리디스크 같은 질환들이 있을 거고요. 우리가 죽지는 않지만 삶의 질을 확 떨어뜨리는 게 치매가 있겠죠. 그 외에 대사증후군이 주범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은 뒤에서 좀 자세히 다룰 텐데요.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과 복부 비만이 있는 경우 우리가 대사증후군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